나실인에 대한 말씀입니다. 나실인, 구별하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사람을 나실인이라 합니다. 이렇게 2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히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그렇게 해서 이제 3절 4절에는 피해야 될 게 이제 3절에 보면 포도주나 독주를 멀리하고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된 초를 마시지 말고 포도즙도 마시지 말고, 4절에 보면 포도나무 솟아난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니, 포도주, 술, 독한 술을 마시지 마라. 이 술이 화근이 돼가지고 사고가 많이 나잖아요. 크리스찬들은 술을 잘 안 마시지만 그래도 뭐 술 마시는 사람도 많다더라고요. 주님이나 술주자나 같은 주다 이러면서 집에 가보면 5대양 6대주 선교하는 사람은 소주, 맥주, 동동주, 탁주 뭐 이래 그게 5대양이고 뭐 그렇다 하더라고요. 술이 화근이 되어서 그것이 많은 사건을 일으키기 때문에 술을, 독주를, 포도주를, 여기는 뭐 포도주 씨도 껍질도 먹지 마라. 그만큼 구별때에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사람은 항상 거리 유지를 잘해야 돼요. 멀리 할 것, 포도주나 독주는 멀리 할 것, 여호와는 가까이 하고 거리 유지를 잘해야 된다. 멀리 해라. 우리가 거룩을 위해서 멀리 해야 될 게 있다는 거예요. 5절, 그 서원을 하고 구별을 못할 동안 삭도를 머리에 대지 말라. 머리카락을 밀지 말라는 거예요. 7절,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라도, 가족이 죽은 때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며, 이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마라. 시체를 만지지 마라. 또 7절 끝에 보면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이 머리를 밀지 말라는 게 5절 7절의 말씀입니다. 거룩하게 된 사람은 삭도를 머리에 대지 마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머리에 있다. 이 부분이 이제 삼손에게 아주 뚜렷하게 나타나잖아요. 6절 7절에는 이 시체를 가까이 하자는 말씀이 6절하고 7절입니다. 가족이 죽은 때라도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마라.
죽음을 가까이 하지 마라. 여러분, 사람에게 언어 생활이 죽겠다, 못 살겠다, 힘들다, 이게 죽겠다 죽겠다 하면 안 된다. 언어 생활이 죽음에 대한 힘들다, 못 살겠다, 죽겠다는 이런 말을 하지 마라. 우울증이다. 정신적인 고통이 올 때 결국은 그게 죽이는 영이라는 거예요. 그게 자살로 나간다는 거예요. 많은 경우에 정신적으로 막 공황장애가 오고 우울증이 오고 정신병이 오고 이것은 자살의 영이라는 거예요. 죽이는 영이라. 도적놈은 와서 빼앗고 죽이는 것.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고 살리는 것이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 죽음에 대한 것을 멀리해야 돼요. 시체를 심지어 성경 보면 죽은 자로 장사하게 하라. 장례식 하는 것도 죽은 자가 장례식을 하게 하라. 성경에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만큼 우리가 이 죽음을 멀리해야 돼. 우리는 생기와 소망이 넘치는 존재들이 살아있는 존재. 생명운동을 해야 돼요. 생명운동, 새 생명운동. 아기를 낳게. 지금 뭐 우리나라가 저출산이다, 지방소멸이다, 고령화다. 전부 다 이게 생명운동을 안 한다. 생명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 아기를 안 낳고 결혼도 안 하고 혼자 살고 생명을 경시 여기는. 여기 죽음을, 시체를 가까이 하지도 말라. 가족이 죽은 때라도 죽음을 가까이 하지 마라. 이것이 그 정신이, 우리는 생명운동을 하는 사람들이지 죽이는 영을 따라가지 않는다. 말이라도 죽겠다, 힘들다, 못 살겠다 이런 말을 하지 말라는 거야. 이 죽이는 영을 따라가지 말라는 거야. 도적놈은 빼앗고 죽이는 것이요, 예수님은 살리고 생명을 주시는 거 풍성케 하신다. 9절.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는 이제 반드시 정결 예식을 따박따박 정결 예식을 치러서 속죄를 해야 돼. 죄를 씻어야 되는. 11절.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 제물로 하나를 번제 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깨끗하게 해야 된다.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하나님의 뜻은 성공이 아니고 성결이다. 가정의 목적은 행복이 아니고 거룩이다. 거룩을 감당하면, 성결을 감당하면, 속하게 되면, 깨끗하게 되면 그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쓰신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이런 피가 깨끗하고 혈행이, 피가 잘 흘러가는 게 건강한 거잖아요. 피가 탁하다. 이게 뭐 모든 심혈관 중풍이다, 고혈압이다, 심장병이다. 전부 다 이게 혈관에 대한 병, 피가 탁한 거잖아요. 그래서 깨끗할 때, 속하게 될 때 쓰임 받는다. 성결하게 되는 게 하나님의 뜻이지 성공을 위해서 따라가지 말고 성결을 감당하려고 애를 쓰라. 뭐 좋은 거, 자극적인 거, 재밌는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거룩을 감당하면 행복은, 웰빙은, 성공은, 축복은 저절로 따라온다는 거예요. 12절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이 갑자기 곁에서 죽어서 시체가 이렇게 몸에 닿아서 더럽힌 사람은 하나님께 구별된 그 날이 다 무효가 된다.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해라. 1년 된 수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을 드릴지라. 자기 몸 구별한 때 그의 몸을 더럽힌다. 지나간 기간은 무효다. 다시 처음부터 기간을 정해서 하라는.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할 수 있다, 새로 할 수 있다는 게 이게 보통 축복이 아니에요. 인생은 뭐 여행 연습이 없다. 인생은 오픈전이 없다. 항상 실제 상황입니다. 항상. 얼마나 돌발 변수가 많고, 인생은 생방송이지 녹화가 없다. 인생은 생방송이라. 그런데 여기 하나님께서는 두 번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다시 준, 다시. 새로 하라, 새로. 자기도 모르게 갑자기 곁에서 죽어서 시체를 만지게 되면, 자기를 더럽히게 되면 다시 정결의식을 행하고 속죄해서 나실인의 서약기간을 새로 정해서 처음부터 다시 하면 된다. 다시 할 수 있다는 이게 축복이라는, 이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나실인에 대한 말씀입니다. 거룩하게 구별되게 먹는 거 마시는 거 독주를 마시지 마라. 또 가까이 할 것 멀리 할 것, 시체를 만지지도 말고 가까이 하지 마라. 우리는 어둠의 자식이 아니고 빛의 자녀다. 우리는 생명운동을 해야 되지 죽음을 말도 하지 말고 잠꼬대도 하지 말고 가까이 하지 마라.
우울증이나 이런 것을 이겨야 되는 거예요. 시대의 우울을 거절하라. 마귀의 속삭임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것을 거절해야 되는 거예요. 사탄 마귀는 계속 우리를 힘들다, 못 살겠다, 아프다, 어렵다, 죽겠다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자꾸만 그렇게 말하게 하고 그렇게 만들어가는 영이 죽이는 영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가족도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을 때라도 몸을 더럽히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실수로 그렇게 될 때라도 그때는 다시 속죄일을 정해서 그 기간을 정결의식을 행하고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된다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공이 아니라 성결을 위해서, 행복이 아니라 거룩을 감당하고자 하는 사람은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주님께서 오래오래 쓰신다는, 순수한 사람을 하나님 쓰시고 피가 깨끗한 게 건강한 것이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몸에 염증이 없이 깨끗하게 하듯이 우리 영혼도 그래요. 영혼의 염증, 영혼의 어떤 많은 악성 바이러스 같은 게 없어야 되는, 나실인으로서 구별을, 성별을, 거룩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백성 성도로 불러주시고 오늘 또 새날을 주시고 다시금 한 주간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한 백성 성도로서의 삶을 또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자주 자주 엎어지고 자빠지고 실수투성입니다. 살아가는 삶 속에 제약 가운데 험해이며 많은 일들 가운데 입만 열면 생각만 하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참으로 부정하게 살아가는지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새벽을 깨우며 몸부림을 치면서 주님 앞에 나와서 때로는 금식을 선포하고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곡기를 끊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서 거룩을 감당하고자 합니다. 주여, 주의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또 한 주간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주님 부탁하신 성결을 감당하고 성공을 위하여 삶이 아니라 행복을 위한 삶이 아니라 거룩을 감당하는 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힘이 없고 연약하오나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 이 모든 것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영으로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종일토록 붙들어 주옵소서. 성도님들의 답답한 일들, 또 아픈 일들 일일이 하감하여 주셔서 죽이는 영의 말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를 믿으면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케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주의 길을 따라가고 생명운동을 하며 살리는 역사를 이루는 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덕천성전, 함양 드림성전 영상으로 나아가는 주의 권속들을 또 오늘 또 종일토록 붙들어 주옵소서. 정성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일천번제를 드리고 제목을 정하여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작정하며 기도할 때 주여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